구독! 오늘은 슬픈 돈 나가는 날입니다.
라이덴 이돌은 하는 거죠?
일단 라이덴 명함부터 한번 달고 고민해봅시다. 명함이 언제 나오냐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 제발 제발 늦게 뜨지 말아라 제발. 자, 갑니다.
Nope.
오케이, 처음은 인정. 이십오 연차 갑니다.
Nope.
진짜 마음이 찢어진다 찢어져. 서른다섯 번째 갑니다. 삼십오 회차.
Nope.
그래, 학업 전에 그 금빛을 바라는 것 자체가 좀 잘못된 거기는 하지.
Nope.
어... 자, 오십오 회차 가기 전에 충전을 해야겠죠. 나 피자 괜히 시켰나? 그냥 집밥이나 먹을 걸 그랬나? 왜 뭐하러 피자를 시켰지? 무슨 돈이 있다고 막. 라이덴! 라이덴!
Huh?
치치야 사랑해.
치치 싫어! 치치 싫어! 치치 싫어! <laughs> 어떻게 치치가 나와! 아. 와, 설백님!
어디 생긴 것 같다고.
아이고, 원석 팔천 개 감사합니다.
이제 슬슬 분열기 오지 않으세요?
고맙습니다. <laughs> 하하하하. 육십 연차에는 보라색이 떠. 칠십 연차에는 무슨 색일까? 어림도 없지 보라색이야. 칠십오 연차엔 무슨 색일까? 노란색이 떴네 노란색 떴네. 누나 왜 이제 왔어? <laughs> 왜 이제 왔어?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왜 딱 때문에 온 거야?
이제 전무도 가자.
전무? 아, 전무도 굳이? 전무 뽑을 돈으로 라이덴 이돌 하는 게 더 이득이지 않아? 근데 또 이돌을 할 거냐 생각을 해보면 설백의 게임 빈도수를 생각해보면 굳이 또 이돌을 하는 게 맞나 싶기도 한데 그렇다고 라이덴을 안 쓴다? 말이 안 되거든.
설백님은 원신 그냥 뽑기 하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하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아니야! 뽑기하려고 원신하는 거 아니야.
물음표.
<laughs> 뽑기하려고 원신하는 거 아니야. 오케이. 자, 갑니다.
기대하지 마. 그래, 반천장은 찍어야지, 그지? 그럼 얼마 충전해야 돼? 제발. 자, 칠십 연차. 진짜! 제발! 아, 저, 아, 진정해. 사성이야. 아, 진정해, 진정해. 어, 깜, 아, 진짜 깜짝, 진짜 욕할 뻔했어, 진짜. <laughs> 나 제발.
짜자잔.
아니, 근데 그게 있어요. 일 도를 했으면 이 돌은 해야 돼. 그러니까 전무는 나중에 고민할 수 있는데 이 돌은 해야 돼. 팔십 연차에도 파란색 이래놓고 반천장에 안 나오면 울 거야.
뭐지 매우 여기서 픽스라면 진짜 재밌는 거다.
팔십일 연차에는 보라색! 왜 보라색! 팔십오 연차에 드디어 노란색인데!
치치야 완전 사랑해.
야! 이 나쁜 놈아! 너가 여기서 나오면 어떡해! <laughs> 그동안 안 나오다가 왜 왜 이제 나오는 거야?
네, 키키.
칠십육 연차에 드디어! 드디어! <laughs> 진짜 탈탈 털어서 칠십이만 원에 칠십이만 원에 라이덴을 이도를 해 누가! <laughs>
남은 거는 무기에 찍먹해보라고 나와주네.
남은 돈이 없는데 어떻게 무기를 찍먹을 해요? <laughs> 돈이 없잖아. 무기를 어떻게 찍먹을 해요?
징먹 고고.
자, 그럼 보내주신 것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왜 그래 나한테? <laughs> 와! 나 진짜 너를 얼마나 기다렸는데.
그래 확.
왜 맨날 우나요?
왜 맨날 우냐고요? 안 울어요. 근데 안 주시하게 생겼어요. 오늘 라이덴 하루 종일 천장 찍고 무기까지 풀천장 찍었는데.
여보세요?
나 왜 웃어?
뭐야?
나,
무슨 일, <laughs> 무슨 일이야?
나 머리 깨졌어. <laughs> 웃겨? 웃기냐고.
설백아,
너는 삼돌 금방, 금방 뽑으니까 좋냐? <laughs>
설백아 미안해. 사실 아까 나한테 용도 하나가 있더라고.
뭐? 그게 같다고?
치치가 나왔길래 내가 뭘 했는지 알아?
뭐라 그랬는데?
유후!
야, 진짜 사랑해, 사랑해.
너는! 너는 진짜 나빴다. <laughs> 내가 오늘 얼마를 썼는지 알아?
아니 그렇게 그 남의 여자를 뺏으려 그러니까 그랬지 설백아.
남의 여자라니. 난 애초에 난 애초에 원신을 시작한 이유가 이 라이덴 누나를 기다리기 위해서 시작했었던 거라고 알아?
내 거야. 어. <laughs>
내가 내가 라이덴 누나를 위해서 기다리기 위해서 그래서 그 전까지 호두랑 놀려고 호두를 뽑았던 거야.
라이든이 널 안 기다렸다잖아. <laughs> 저 진정해. 진짜.
나는 진짜 라이덴 누나 하나 보고 원신을 시작했던 사람이라고.
야, 너, 너 숨 넘어가, 진정해.
너가 내 마음을 알아? 아.
근데 오늘 몇 돌 했어, 결국에?
너 이돌했지.
아, 이돌이야? 나 삼돌인데.
너 무기 있어?
어, 무기? 나 무기 이십여 원 차이 뽑았는데. 미안해. <laughs> 설백아.
괜히 전화 걸었어.
<laughs> 미안해.
전화 걸지 말걸.
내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 잘못한 것 같아.
아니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어. 나는 이돌하고 무기 뽑는다고 팔십사만 원이나 썼는데 어떻게 어떻게 나한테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 그게 업보청산이란 게 있나 봐. 음, 너도 머지않아 그렇게 될 거야. 너, 너 이번에 몇 번째야 가챠?
야, 잠깐만, 왜? 아니야, 잠깐만요. 이번 여섯 번, 다섯 번째인가? 여섯 번째인가 할 거지?
음, 이제 때가 됐어.
어, 어.
이제 너도 이제 업보청산이 올 거야. 나도 그랬었거든?
아니, 선생님, 왜, 잠깐만, 왜 사형 선고를 내리세요?
아니, 너 머지 않아야 해.
잠시만요.
내가 두 눈 뜨고 그 꼴 못 본다.
그거는 사형. 야!
<laughs> 내가, 내가 눈 뜨고 그 꼴 못 봐. 업보청산은 돌아간다.
그렇게 설백은 다음 가챠 때 오늘 <laughs>
야, 야! <laughs> 너, 너 말 조심해. <laughs> 지금 너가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자각하고 있어야 할 거야. <laughs>
그렇게 설백은 다음 가챠 때 앞자리가 구로 바뀌는 기적으로 이르렀고.
뭐?
야! 농담! 아니, 농담! 아니, 근데 이런 식으로 원래 안 좋은 말 해줘야 잘 나와. 이게 진짜야.
구독해줘.
난 어렸을 때부터 내 계획을 다 짜놨었어.
어렸을 때부터 유튜브가 흥할 걸 알았어?
어렸을 때부터 이런 거 짜놨지. 이제 스무 살에 멋있는 남자친구와 차 한 대가 있을 거고, 스물다섯 살에는 내 이름으로 된 건물이 하나 있을 거고, 서른 살 때는 갑부가 되어서 건물 몇 채씩 갖고 있을 거고, 라는 생각을 했지, 여덟 살 때쯤에.
음. 음. 어, 그럼 지금 남자친구 있으신 거예요? 어쩐지 밤마다 그렇게 누군가와 전화통화를 하시는 것 같더니.
아, 이거 걸린 건가?
어, 스무 살 때부터 지금 N년간 연애 중인 건가?
아!
내가 눈치가 없었다. 미안, 미안. 이거 말을 해버렸네.
매일 밤마다 통화 상대가 바뀌지만 안 됩니다.
어머, 어머. 제가 뭐 더 말하진 않겠습니다. 네.
저 그거 오픈해요, 설백님.
<laughs> 뭘요? 뭘요? 저는 꿀릴 게 없어요. <laughs>
<laughs> 자꾸 그렇게 나오시면 설백님이 저한테 보낸 거 오픈합니다.
네?
보고 싶다고요? 아이, 설백의 욕실 셀카를 어떻게 공개하라 그래요?
네?
그런 거 말하지 마요, 님들.
<laughs> 아니, 아니 나은님 제 얼굴도 모르시잖아요.
그런 거 안, 안 돼요, 님들.
<laughs> 아니 내가 보여준 적이 없는데 어떻게 봐요 그거를.
알아요. 그러나? 음. 전 봤어요. 설백아, 우리 이런 음흉한 사진도 오갔었니?
뭔 소리지?
너 다른 사람 이름을 내 이름으로 저장해둔 거 아니야?
카톡 봐볼래? 이거 분명 이런 표정도 지었었나?
그 미안한데 이거는 내 사진이 아니라 너 사진이잖아.
어.
<laughs> 나는 이런 사진 없어.
<laughs>
이거 욕실 셀카 너가 보냈네. <laughs>
난인가? <laughs> 이거 눈이 반쯤 풀려 침 흘리는 사진을 보냈네요.
어.
아, 제 얼굴 아니고요.
그 사진 삽니다.
님들 오해하지 마세요. 제 얼굴.
어, 수위가 너무 센데 이거?
검은 배경에 주황 아이콘 있는 사진 아닙니다.
검은 배경의 주황 아이콘은 뭐지?
어허, 이걸 모르는 척 하시네.
나 근데 진짜 모르는데?
야, 원정상이 연기하는 거래잖아.
아니, 몰라야 합니다.
야, 잠깐만, 쟤는 그걸 어떻게 알아?
더 이상 듣지 마시.
둘이 같이 봤어?
뭘 같이 <laughs> 무슨 일, 무슨 소리라는 거야?
매일 밤 원정상? 매일 밤 화면 공유 틀어놓고 있는 거에 시청자 목록에 설백도 있다고 한 지금?
아니야. 뭔 소리야. 아니 근데 나는 진짜 야동 안 봐.
어, 야, 정상이가 말하지 말래. 미안해, 설백아.
아, <laughs> 정상이 안녕.
정상아,
듯 사랑했던 기억이. 아니 뭔 얘기를 하고 있었으면 그런 주제가 나옴?
너 얘기.
뚜 뚜르 뚜 뚜 뚜르
어, 원정상!
어, 원정상 임나은?
뚜.
내정 지은 것 봐. 절대 안 되죠? 절대 코인으로 안 묶이죠? 아, 잠깐만, 채팅창에서 안 된대. 정상님에게는 휘용님이 있대. 이게 뭔 소리야?
맞긴 해.
아, 근데 둘이 좀 돈독한 사이긴 하지 않나?
맞아.
많은 걸 공유한 사이지.
음.
지금 많은
우리 집에서 잤다고 자고 갔어.
어, 야, 그런 얘기를 막 방송에서 하면 어떡해.
어!
하룻밤 보낸 사이야.
야, 그렇게 막, 막 이렇게 대놓고 막.
같이 일곱 시간 동안 유튜브도 봤어.
하나만 하나만 물어볼게요.
누워서.
잤네, 잤어.
뭐?
어?
이게 도대체 뭔가요?
잠을 잤다고.
맞긴 한데 맞긴 한데 아니 잤다고.
잠을 잤다고.
하루만 잤어?
아 그거는 노코멘트 하고 싶은데. 아니 진짜
정상인의 소파에서 휘용이 누워있다는 이야기를 들었던 것 같은데. 요염한 포즈로.
어. 나 누워있는 사진도 있어.
그러니까 나 그 사진 받았던 것 같아. 그 정상이 집에서 휘용이 요염하게 누워있는 사진 봤었어.
어 근데 좀 말이 말이 좀 어.
<laughs>
어 근데 말이 좀 이상하다.
왜?
휘용 누워있는 사진을 봤다고 하니까 좀 뭔가 말이 좀 이상하긴 하다.
아니 근데
잠깐만, 잠깐만, 정리해보자. 휘용이 정상인의 집 소파에 요양하게 누워있었고 그걸 정상이가 찍었고 그걸 최종적으로 설백에게 보냈어. 이게 무슨 관계죠? <laughs> 이게, 이게 무슨...
아니 근데 아, 요염하면 얼마나
인정.
아,
요염하겠어 하고 봤거든. 근데 진짜 요염하긴 하더라.
아, 진, 야, 나 그럼 그렇게 말하니까 궁금한데? 어, 휘용이다.
<laughs> 귀여워.
형 사랑해.
어. 어?
휘용은
정상아, 다른 사람들이랑 있을 때 안 이러기로 했잖아.
어머! 둘이 이런 사이라니까?
둘이 진짜 심상치 않다니까?
말했잖아요, 님들. 손만 잡고 잤겠어?
야, 그런 얘기 형 앞에서 하면 어떡해. 우리 아까 얘기한 거 다 들키잖아.
아, 미안, 미안, 미안.
죄송한데 이거 다른 분들 술 드셨나요?
<laughs> 아니요. 안 먹었는데요.
좀 취할 것 같은 걸 보긴 했어요.
취했구나.
아찔하더라고.
에?
그래서 왜 부르셨냐고요?
<laughs> 나은이가 봐버렸어.
<laughs>
휘용의 이제 그 은밀한 사진이.
내 은밀한 사진을 봤다고?
무슨 사진이 이게.
이런 식이면 우리 앞으로의 관계를 재구축해야 돼.
안 돼! 냉정한 말 아니야 너무?
미, 미안하지만 난 신뢰관계가 있는 관계가 좋다.
차가운 거 아니야?
<laughs>
난 형 믿어.
야, 근데 미안한데 방금 둘 사이 대화 관계 진짜 커플 같긴 했다. <laughs>
진짜 심상치 않아 보여.
그러니까 믿고 보는 커플인가?
아 그래서 둘이 뭐 하고 있었냐고.
하드하네.
<laughs>
우리 그냥 가차 얘기하고 있었어. 게임 가차 얘기.
음, 게임 얘기하고 있어. 원신, 원신.
응, 응.
원정삼 병신?
아니,
어, 야, 설백아!
아니야. 그런, 그런 게 아니라.
그래.
나 없는 사이에.
아니야. 내가 너한테 왜 그런 말을 하겠어. <laughs> 게임 이름이 원신이야.
난 이제 밥 먹으러 갈 거야. <laughs> 배고파 죽겠어.
아, 나도 이제 자러 가야겠다. <laughs>
어, 우리 뭐, 솔직히 많이 즐겼다.
어, 할 만큼 했다. 어.
인정, 인정.
할 만큼 했다. 설튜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